디지털 트윈 크리에이터와 함께하는 인천을 소개합니다. 디지털 트윈 크리에이터란 시민이 직접 도시의 데이터를 만들고 활용하는 사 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일자리입니다. 디지털 트윈이란 현실 속의 인천을 가상 공간의 쌍둥이처럼 똑같이 만들어서 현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기술 환경입니다. 인천시에서는 이미 오랜 시간 다양한 준비를 통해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플레이그라운드라는 플랫폼을 만들어 시민이 직접 데이터를 생산하고 활용하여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디지털 트윈으로 예측이 가능하면 어떤 것이 좋을까요? 비가 오면 침수 지역을 미리 알 수 있어요. 새 건물이 들어설 때 내 집의 일조권이 어떻게 바뀔지 알 수 있어요. 도시에 건물이 들어서면 어떤 변화가 생길지 미리 확인하고 대형 화재나 사고를 대비하여 시민의 안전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. 왜 디지털 크리에이터가 필요할까요? 사각지대가 없는 촘촘한 데이터 확보를 위해 필요합니다. 우리 동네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우리 동네 사람입니다. 인천시는 지역 주민을 디지털 트윈 크리에이터로 양성하여 지역에 맞는 맞춤형 데이터를 구축하고자 합니다. 더 나아가 시민이 직접 만든 데이터를 플레이그라운드라는 하나의 플랫폼에 공유하여 인천시와 시민, 기업, 대학 등 필요한 곳에서 자유롭게 활용하고 새로운 정책과 사업으로 연계하는 데이터 경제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갑니다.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 인천. 디지털 트윈 크리에이터를 통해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갑니다.